이천이십오 년 시월 육 일 추석날 대야에 있는 카페 엔오엔 팜에 왔는데 뭐 백일홍이 이렇게 예쁩니다. 노란 백일홍, 여기는 빨간 백일홍. 응, 니가 이쁘다. 와, 이런 종자도 있구만. 노란 백일홍, 빨간 백일홍. 얼굴 한번 보여주라. 빨간 백일홍아. 빨간 백일홍. 저쪽은 야, 나비도 있다. 이건 무슨 색이야? 홍? 다홍 백일홍? 어디 있어? 나비 있었는데? 여기다, 여기, 여기. 아, 나비. 와, 빨간 백일홍. 이것은 다홍 백일홍. 너도 색깔 한번 보여줘. 다홍 백일홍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어우, 와, 진짜 이 백일홍 씨 받아서 심고 싶다. 오, 색깔 이쁘다. 일, 이, 삼, 삼 단 엔오엔 팜의 예쁜 백일홍. 끝.